정말 일 년 바짝 해갖고 한 십 년은 걱정 없을 만큼 무섭게 달릴 수 있는 그런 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마음속에 뒀던 거 너무 많이 부서져서 이렇게 용기가 없으신 분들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한 번 더 용기 내서 도전해보세요. 이번에는 좋은 결실이 있으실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칠곡동자 정혜정 만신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도 이어서 저희가 또 이천이십육 년의 병오년 새해 운기도 알아볼 건데요.
네. 네. 네.
오늘은 무슨 띠죠, 선생님?
네, 오늘은 드디어 말띠, 어, 이천이십육 년도 병오년이잖아요.
그쵸?
네, 병오년. 자, 우리 말띠 해의 말띠 분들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네.
이 병오년 자체가 이제 붉은 말의 해라고 하던데 또 말띠분들이 또 본인의 해가 다가왔기 때문에 좀 많이들 기대하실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분들 이제 자세히 알아보기 전에 이분들만의 특징 먼저 한번 알아볼까요, 선생님?
네. 네. 우리 말띠분들은 앞으로 쭉쭉쭉 뻗어나가는 분명히 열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끈기가 조금 부족하신 거 <laughs> 인정하시죠? 어, 열정은 있습니다. 뭐 하나에 딱 꼽히면, 어, 끝도 없이 달려가는 그런 분명히 열정을 갖고 계시지만, 어, 끈기가 조금 부족하시다는 거, 조금, 어, 조금만 더 노력하면 될 수 있는 것을 아, 아닌가 보다 하고 딱 포기도 조금 빠르시잖아요. 어, 성격도 그러시고 일하는 부분에서 조금 그런 부분이 있으시죠.
아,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뭔가 진행, 뭐 이렇게 차고 가는 건 좋지만 금방 지친다.
네. 네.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그럼 약간 이분들이 일하는 거에 있어서도 새롭게 뭐 흥미를 가진 일이나 뭐 새롭게 시작하는 일에 적극적으로 나서는 편이긴 하겠네요.
네. 네. 그럼요. 어, 무언가를 새로 시작할 때는 호기심 천국이에요. 어, 막 진짜 앞도 없고 뒤도 없고 계산도 없이 막 앞을 보고 막 호기심이 거기에 막 빠져들기는 해요.
아,
어, 빠져드는데 무슨 일이든지 하다 보면은 고비라는 게 오잖아요.
네,
네. 그 고비에서 치고 나가시는 분은 성공하시는 분, 말띠분들. 근데 거기에서 대부분의 분들이 조금 이렇게 멈춰버리시고 포기하시는 경우가 조금 많죠.
네. 아, 약간 일을 뭐 새로운 일을 계속 시도하시는 분들도 많긴 하겠지만 금방 좀 실망하고 돌아서시는 분들도 좀 있나 보네요.
네. 네. 네, 그런 분들이 조금 있을 수 있는 게 말띠분들의 특징입니다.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하네요, 선생님.
네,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죠. 충분히 열정을 가지고, 어, 이렇게 치고 나가면서 힘들 때도 한 번 더 힘을 내서 치면 되는데 그, 그걸 치는 것보다는 다른 쪽으로 틀어버리는 상황이 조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쉬워요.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분들의 인간관계 좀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나요, 선생님?
인간관계는 사람 좋아하기로 유명한 게 말띠분들인 것 같아요. 네. 네, 인간관계가, 어, 넓고 조금 분포적이고 오지랖도 좀 넓으시고 사람을 좋아하고, 어, 그리고 같이 어울리고 이런 것도 엄청 좋아하죠.
음, 네네. 네.
그러니, 어, 모임이나 이런 것도 상당히 좋아하시는 편들이 많으세요. 네.
아, 좀 약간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나 보네요.
그렇죠. 내향적이보다는 외향적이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오, 그럼 이분들도 뭐 약간 그러면 뭐 의리나 이런 걸 좀 중요시하는 분들도 있나요?
네. 네, 의리 또, 어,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으면서 또 의리 하나로 또 먹고 살고 이런 분도 상당히 많으시고, 말띠분들을 보면 성향 자체가 여자분들도 조금 이렇게 남자분들처럼 의리의리 좋아하시고, 어, 또 정도 많으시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한테 조금 이렇게, 이렇게 사, 당하는 경우도 많아요.
네. 네. 아, 오히려?
네. 네, 오히려 막 강해, 강해 보이는 것 같으면서도 정이 많고 의리를 또 중요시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걸 이제 이용해서 어, 조금 요렇게 조금 악, 어, 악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어, 아, 알겠습니다.
네.
앞에서는 좀 활기차고 좀 약간 뭐 다 같이 다 같이 약간 이런 분위기지만 뒤에서 상처받을 때는 또 여리신 분들이 좀 많이 있나 보네요.
네. 그죠. 네. 맞아요. 혼자 상처받아갖고 또 말도 못하고 자존심만 세갖고 말도 못하고 막 이런 분들 많아요.
음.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전에 이천이십오 년은 좀 어떤 식으로 지금 마무리가 되고 있는 편인가요, 선생님?
네. 네, 이천이십오 년도에 어, 우리 말띠분들은 무언가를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해도 아직까지는 어, 이 말이 시작할 때는 빨리 못 달리, 바로 요땅 한다고 빨리, 빨리 못 달리잖아요.
네.
그죠? 그거하고 똑같이 달리기는 하는데 뭔가 버겁고 힘들게 천천히 어, 무언가를 시작을 했던, 해, 해왔던 것 같아요.
아,
하기는 무언가 새롭게 시작은 했는데 어, 전력 질주를 못하는 그런 해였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래요?
네.
어, 약간 뭔가 매듭이 안 지어지는 그런 해.
네. 그러니까 빵 하고 터지지 못하네.
아,
터질랑말랑 터질랑말랑 될랑말랑 될랑말랑 막 이런 애.
간만 보는 해.
예, 간만 보는 애. 아, 그렇지. 정답인 것 같아요. 간만 보는 애. 어, 피디님 잘하시네. 어.
약간 제일 답답한.
맞아요.
네.
어.
이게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아예 안 돼버리면 기대라도 안 하는데 될 듯 말 듯 하면서 이게 또 안 되니까.
네. 맞아요. 그렇죠. 낚시 같은 애예요. 입질이 왔어.
네.
아, 이거, 이게 안 되는 거야. 땡겨지지가 않는 거야.
아,
이 타이밍을 계속 잡으면서 입질만 계속 쳐다보고 있어야 되니까 얼마나 애가 달아요.
약간 물고기가 먹이만 먹고 가버리는 그런 느낌.
네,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로.
알겠습니다. 저희가 표현이 좀 서툴지만 시청자분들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어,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아, 제 얘기한 겁니다.
네.
<laughs> 네. 자, 그럼 다음 넘어가서 이분들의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 말의 해에 이 말띠분들의 운기는 또 어떤가요?
네. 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말띠분들 드디어 저희들 회가 왔습니다. 라고 어, 손뼉을 치는 해입니다. 자, 지금까지 입질만 했다면 드디어 어, 대물을 건지는 해이고요.
어,
어, 그리고 전력 질주를 하는 해입니다. 말은 또 한번 달리기 시작하면 무섭게 달리잖아요.
그쵸.
어, 정말 일 년 바짝 해갖고 한 십 년은 걱정 없을 만큼 무섭게 달릴 수 있는 그런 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망설이지 마세요. 달리세요.
아, 좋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번 그러니까 새해에는 지금까지 하고자 했던 거, 준비했던 거를 좀 시도를 해보는 해가 되면 좋겠네요.
네. 네. 그럼요. 지금까지 마음속에 뒀던 거 너무 많이 어, 부서져서 아, 이렇게 용기가 없으신 분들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한 번 더 용기 내서 도전해보세요. 이번에는 좋은 결실이 있으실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이분들은 뭐 그러면 사업 쪽이나 일적으로도 많이 괜찮은 부분들 좀 따라오나 보네요.
네. 네. 지금 사업을 하시는 분들 같으면 사업에서 성사가 어, 되실 거예요. 지금까지 뭐 이렇게 공들였던 거래처의 성사나 이런 모든 것들이 잘 되실 거고, 그리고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도 어, 승진이 됐던지 월급 인상이 됐던지 이렇게 좋은 부분이 올라오실 겁니다. 네.
아, 좋습니다. 약간 일적인 부분이나 금전적으로 많이들 따라오시는 것 같은데, 그러면 선생님이 좀 새롭게 시도해도 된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요즘들 투자들 많이 하시는데 투자 쪽은 어때요, 선생님?
네. 네, 우리 말띠분들 투자 어, 물론 좋아요. 운기가 좋을 땐 다 좋겠죠. 그런데 우리 말띠분들은 단타가 좋습니다.
아,
네, 우리 말띠분들은 길게 가서는 안 되고요. 제일 중요한 거, 말띠분들은 어느, 어느 해랑 상관없이 사람을 조심해야 돼요. 사람으로 인한 손해수나 사람으로 인한 상처가 많은 띠가 말띠분들이기 때문에 누군가의 말을 듣고라기보다 내가 지금까지 아 지켜봤을 때 여기다가 투자해도 되겠다는 부분에 짧게 단타로 넣었다 빼는 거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아, 좀 남 말에 혹해서 하다 보면 낭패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자기 주관대로 그냥.
네, 그럼요. 네, 제, 어디까지나 내 주관, 내 주관대로 하시는 게 맞아요.
아, 알겠습니다.
네,
요즘 뭐 막 누가 추천해서 한다고 해서 낭패 보시는 분들 많잖아요, 선생님.
네, 진짜 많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투자 쪽 말고 또 조심해야 될 부분이 또 있나요?
네, 네. 우리 말띠분들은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말띠분들은 항상 사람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네네.
네, 원체 외향적이고 사람을 좋아하고 어, 여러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걸 좋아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 사람도 좋고 저 사람도 좋고 저 사람도 좋고 막 이러실 수 있어요.
네,
그리고 계산적으로 사람을 만나기보다는 그냥 느낌이 좋으면 좋다, 어, 이렇게 조금 단정 지으시는 게 있기 때문에 어, 그 속에 꼭 나한테 손해가 나는 구설이 나는 어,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항상 사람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이 부분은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자, 저희가 오늘도 이렇게 해서 말띠분들의 새해 운기도 알아봤는데, 네, 저희가 뭐 매번 입 아프게 말씀드리지만, 네, 총합적인 겁니다.
네. 맞아요.
시청자분들 꼭 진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맞는 분들도 있겠지만 뭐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이거는 또 사주를 듣고 본 게 아니기 때문에 선생님이 또 평균적으로 이제 신도분들이나 손님분들 위주로 해주신 거다 보니까 이제 좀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네. 네. 네.
네, 자세한 거는 개별 점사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분들에게 마무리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말띠분들 이천이십오 년도에 될 듯 말 듯 아주 약오르는 해였어요. 그죠? 그런데 참고 계신다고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병오년에는 드디어 말띠분들의 해가 왔습니다. 지금까지 오랫동안 준비하셨던 어떤 일이 있다면 꼭 도전해 보시고요. 어, 지금까지 조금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도 한 번쯤 날개를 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해입니다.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